It's a wedding. We're having a wedding. Everybody is attending. It's a wedding. We're celebrating. Everybody is attending.
네, 안녕하세요. 하준아빠입니다. 어, 오늘은 여기 파주시 광탄면 기산리에 있는 어, 마장저수지에 나왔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마장저수지 오늘 나온 첫 번째 이유는 어, 집에 계속 있다 보면은 사실 답답한 부분도 좀 있고, 그리고 제가 이제 오늘 아침에 좀 그냥 마음도 조금 뭐랄까 좀 우울? <laughs> 그러니까 우울한 거는 아닌데 그냥 이렇게 집에만 계속 있다 보면 잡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아무래도 환자다, 환자라는 그런, 어, 생각도 있고 하다 보니까 또 이게 집에만 너무 있으면은 이렇게 무기력해지고 사람이 그런 부분이 좀 있더라고요. 항상 활동을 하고 일을 하고 했던 사람인데 집에 이렇게 있다 보면은 뭐 사실 치유, 치료를 한다고는 하지만서도 또 움직일 수 있고 아직 그렇게 막 뭐 통증 때문에 움직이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오늘 그냥 또 바람 쐬러 잠깐 어머니하고 둘이서 네, 나왔습니다. 왜 와이프하고는 안 나오느냐? <laughs> 저희 와이프 지금 감기 걸려가지고 같이 오려고 했는데, 어, 엊그저께 주말에 처가에 갔다가 감기를 걸려가지고 지금 네, 병원에 가서 지금 네, 치료받고, 또 와이프가 대상포진이 한번 걸린 적이 있어갖고 그 대상포진 때문에 지금 약을 또 처방을 받아야 돼가지고 병원에 갔습니다. 그래서 너무 오랜 시간 나와 있을 거는 아니었고 잠깐 이렇게 나온 거라서 바람 쐬러 나온 거라 어머니하고 단둘이 나와서 네, 그냥 간식 같은 거 싸들고 와가지고 네, 간식 먹으면서 어머니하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이곳 마장저수지는요, 음, 파주시에서 원래 지금 이렇게 호수만 조성이 돼 있던 거를 이렇게 이제 둘레길과 그리고 저 멀리 보시면은 출렁다리가 있는데, 저 출렁다리를 조성을 하면서 그래도 이 동네에서는 또, 음, 이 동네 사실 파주 이 광탄 이쪽에 사실 볼 게 없거든요. 공장지대가 좀 많고 이런데 이쪽에서는 그래도 나름 이제 좀 핫플레이스가 됐던 공간, 이 장소이기도 합니다. 이게 저쪽 멀리에도 보시면은 카페들이라던가 음식점들도 기존에 이제 이 장흥하고 송추 쪽으로 많이 있었는데 이게 상권이 되게 많이 죽었었어요, 사실. 이게 왜냐하면 볼거리도 별로 없고 그래서 이쪽으로 이제 사람들이 잘 안 왔었는데, 그리고 장흥이나 송추 유원지들이 사실 좀 생각보다 되게 많이 지저분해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점점 좀 뭐라 그럴까, 이제 좀 깨끗하거나 그러니까 이제 좀 쾌적한 곳을 찾다 보니까 이쪽이 많이 쇠퇴하고 좀 죽고 음식점들도 많이 사라졌는데, 최근에 이제 이게 조성이 된 지가 제 기억으로 한 사, 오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 이후에 이제 조성이 되면서 조금 조금씩 다시 이제 살아나고 있는 이 추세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사실 이제 주말에는 사람이 좀 많지만 평일에 나와서 이렇게 산책을 하기에는 어 되게 좋아요. 이렇게 지금 날씨에는. 음, 여름에는 좀 덥기도 하고 또 가을 이제 또 늦가을이나 초겨울 정도에는 춥긴 하지만 지금 날씨에는 정말 나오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이렇게 호수나 이런 거를 바라보면은 좀 가슴도 좀 뻥 뚫리는 것도 있고 좀 막혔던 답답함도 있고, 사실 이제 제가 오늘 나오게 된 또 한 가지 이유는 저 때문에도 있지만 불현듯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음, 무슨 생각이냐면 제가 이게, 어, 저도 마찬가지로 이제, 어, 지금 이제 암 투병을 하고 있는 환자이기도 한데, 저는 지금 사실 어떻게 보면은 병원에서 생활을 하고 있진 않잖아요. 제가 처음에 이제 일 차 항암 들어가기 전에는 병원에 입원을 해서 한 사 일에서 오 일, 오 일을 제가 병원에서 생활을 하고 나왔는데, 사실 그 오 일 동안 엄청 답답했어요. 제 개인적인 성격이기도 하지만 저는 이렇게 똑같은 공간이라든가 이렇게 좀 답답하거나 막힌 곳을 되게 좀 잘 못, 못 견디는 경향이 좀 있는데, 아파서 정말 그냥 어쩔 수 없이 누워있는 상황이라면은 그런데 조금이라도 내가 움직일 수 있고 좀 한다라면 사실 다른 환우분들 같은 경우에 그게 좀 너무 답답할 것 같더라고요. 제가 그 심정을 백 분 이해가 될 것 같아요. 정말 좀 이렇게 뚫린 공간이라도 가서 이렇게 보고 싶고 또 이렇게 그냥 맑은 공기도 마시고 싶고 한데, 어떤 상황이 체력도 안 따라줄 때도 있을 것이고 또 여러 가지 제반 요건이 안 된다면은 진짜 힘든 상황이 많을 수도 있어서 어, 그런 환우분들한테 또 대리 만족을 해드리고자 그래서 이제 나와서 또 이런 영상을 한번 찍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진짜 이게 항상 언제든지 할 수 있는, 우리가 사람이 그렇잖아요. 언제든지 내가 할 수 있을 때는 그 소중함을 잘 몰라요. 근데 이 암 환자가 되고 나서는 먹고 싶은 것도 마찬가지로 가려서 먹어야 되고 못 먹다 보니까 정말 오렌지 주스 한 모금, 뭐 콜라 한 모금 정말 먹고 싶어요. 근데 못 하잖아요. 아니, 못 하는 건 아니죠. 해도 되죠. 해도 되지만 그 함으로 인해서 항상 머릿속에는 아, 내가 이걸 먹으면 몸이 더 안 좋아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이 항상 강박관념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꺼려지게 되죠. 이게 암 환자분들한테는 제일 사실 제일 힘들고 아마 정신적으로 제 스트레스를 받는 부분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정신적으로 오는 스트레스 부분이 아마 저는 제일 크다고 생각하는데, 특히나 강박관념, 그러니까 밥을 무조건 잘 먹어야 된다. 그리고 밥을 잘 먹고 운동을 열심히 해야 된다. 그래서 체중이 줄어들면 안 된다. 체중을 늘려야 한다. 이런 강박관념들이 머릿속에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 내가 컨디션이 안 좋아서 아, 오늘은 좀 밥을 먹기가 좀 힘들다. 평상시 건강한 사람이라면은 그냥 밥 안 먹고 뭐 그냥 아, 먹기 싫으니까 오늘 안 먹을래 라고 하면 되겠죠. 하지만 이 암 환자들 입장에서는 그게 되지가 않는 거예요. 왜 안 되냐면, 안 먹으면 혹시 내가 체중이 빠지면 어떡하지? 체력이 떨어지면 어떡하지? 이런 불안감들이 항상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강박관념이라든가 그 강박관념으로 인한 스트레스들이 엄청나게 많이 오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그냥 다른 환우분들도 그렇고 저도 사실은 떨쳐버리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그냥 먹기 싫으면 안 먹고, 먹을 수 있을 때 먹고, 만약에 내가 오늘 아침을 못 먹었다 그러면 중간중간에 그냥 먹을 수 있을 때 간식을 조금 조금 조금씩 계속 먹어주면 운동도 내가 할 수 있을 때 조금 조금씩 하면 되는 건데, 그게 사실 생각적으로 이게 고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자꾸 그렇게 생각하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노력을 해서 그 강박관념을 떨쳐내지 않으면 이 암하고 싸워서는 절대 이길 수가 없어요. 이거는 정말 이 다른 환우분들도 명심하셔야 되는 게, 암하고 싸워서 내가 버텨내려면은 기본적으로 내가 정신적으로 가져가는 스트레스를 다 떨쳐내야 됩니다. 그 떨쳐내기 정말 힘들지만 차근차근 같이 노력을 해서 그걸 떨칠 수 있는 방법을 하나하나 저도 찾아보려고 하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곳이 <clears throat> 출렁다리인데, 어, 저쪽 위에서부터 이제 시작이 돼서 쭉 이렇게 이어집니다. 이렇게 많이, 되게 많이, 근데 생각보다 올라가면은 되게 많이 출렁대더라고요. <laughs> 사람 많을 때는 또 이게 가운데가 이렇게 뚫려 있듯이 돼 있어 가지고 밑에가 다 보이거든요. 그래서 올라가면 또 생각보다 무섭습니다, 이게. 어, 제가 지금 이제 암 진단을 받은 지가 벌써 이제 두 달이 거의 다 돼가거든요. 제가 처음 이제 진단을 받은 게 아마 칠월 팔일인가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음, 이제 구월 오늘 삼 일이기 때문에 거의 두 달이 다 돼갑니다. 두 달 동안 참 우여, 우여곡절도 많았고, 음, 희노애락, 네, 희노애락, 희노애락도 좀 많았죠. 어, 저는 사실 진단을 받고 나서 엄청 슬프거나 우울하거나 그랬던 기억보다는 어, 좀 그렇지 않았던 기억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뭐 개인적인 성격일 수도 있겠지만 사실 아 이게 사실 좀 되게 그러니까 이게 어떤 분들이 생각하실 때는 좀 오해의 소지라든가 좀 그런 게 있을 수도 있는데, 제가 멘탈이 강해서 뭐, 아, 뭐 긍정적이어서 그런 거는 아니고요. 그냥 처음부터 어, 진단 받고 났을 때 막 뭐 이렇게 내, 아, 나는 아, 아, 이제 뭐 얼마 못 살아, 뭐 죽을 수도 있어, 막 그런 생각을 사실 좀 들지가 않았어요. 처음에. 그냥 겁은 좀 났는데 그냥 뭐, 아, 내가 곧 이제 죽겠구나, 그런 생각은 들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대부분의 환우분들 같은 경우에 진단을 받게 되면은 보통 그 이제 병원에서 여명이라고 말을 하잖아요. 막 뭐 항암이 안 듣게 되면 삼 개월, 육 개월이고 항암이 잘 들으면 일 년이다라는 그런 얘기들을 하게 되는데, 어, 그런 말을 듣게 되면 사실 모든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음, 정신 좀 줄 부여잡기가 사실 쉽지는 않겠죠. 근데 희한하게 저는 그게 귀에 잘 들어오진 않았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어, 보통 이게 이제 항암을 하면서 잘 못 드시잖아요. 잘 못 먹고 힘들어 하시고 그런데, 이게 이제 췌장암 환자들도 마찬가지로 생존율이 오 년 생존율이라고 하죠. 그 생존율이 보통 지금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얘기를 합니다. 근데 제가 잘 보니까 못 드시는 분들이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인 것 같아요. 팔, 구십 퍼센트. 그리고 나머지 잘 드시는 분들이 십 퍼센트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결국에는 그 얘기인즉슨 뭐냐면, 항암을 시작하고 나서 못 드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라는 얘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못 먹고, 그렇기 때문에 체력적인 관리도 안 되기 때문에 더더욱 힘들어지는 거고, 제가 그렇다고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잘 먹어야 되고 또 잘 자야 되고 또 소위 말하는 잘 싸야 되고, 일반인들한테도 건강한 사람들한테도 중요한 거지만 특히나 암 환자들한테는 잘 먹고 잘 자고 하는 부분들은 엄청나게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들이 사실 되게 하기가 쉽지가 않죠. 근데 이제 그 원인 중에 하나가 심리적인 스트레스라는 부분들이 일단은 첫 번째인 것 같아요. 특히 그 심리적인 스트레스는 또 어떤 통증에서도 올 수 있는 부분인 것 같고요. 이걸 참 다스리기가 쉽지 않은데 이거를 본인이 잘 컨트롤하고 다스릴 수 있다라면 제가 봤을 때는 치료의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은 성공을 한 것 같아요. 이 부분은 다른 환우분들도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원래는 이 출렁다리를 안 건너가려고 했는데 어, 그래도 이 건너가서 한 절반 정도까지 가면서 여기 출렁다리 영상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네, 그래서 올라왔습니다. 아, 확실히 이게 항암 치료를 받으면서 체력적으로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뭐 계단 이렇게 막 되게 많이 올라가고 이렇게 되면은 힘이 들긴 힘이 드네요. 네, 지금 이제 출렁다리를 건너가고 있습니다. 이제 앞쪽으로 영상을 좀 보여드릴게요. 바닥이 중간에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 네, 밑에가 막 보입니다. 네, 건너가는 영상이고요. 이렇게 저 멀리까지 건너가게 돼 있습니다. 주말에는 정말 사람이 많아 가지고 이 통로에서 진짜 막 움직이질 못하고, 또 어떨 때는 이게 막 중간에 건너가다가 또 못 건너가시는 분들도 막 있어 가지고, 그러니까 무서워서 못 가는 거죠. 그래서 막 중간에 막 막히고, 그래서 사실 사람 많을 때 여기 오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러니까 중간에 한번 갇히면 못 나와요, 진짜. 아까 막 그래서 어떨 때는 막 짜증도 사람들이 많이 내고 하는데, 어, 지금은 뭐 햇빛도 햇살도 좀 따갑긴 하지만 날씨도 그냥 선선하고 해서 네, 중간까지만 갔다가 돌아가는 걸로. 저도 약간 이제 전 말씀드렸다시피 겁이 겁나 많습니다. 그래서 <laughs> 이런 거, 이 안전불감증이라죠. 이런 거 잘 못 믿어요. 막 이런 거. 이런 게, 어, 이거 깨지지 않을까? 아, 이런 약간 불감증이 좀 있어가지고 진짜 이런 거에 대해서 잘 못 믿는 경향이 좀 있거든요. 이게, 이게 나이를 좀 먹어가면서 더 그런 것 같아요. 어렸을 때는 진짜 뭘 모르니까 그런데, 이 나이를 먹으면서 점점 알다 보니까 막 이런 거에 대해서 막 그런 기계, 장비, 뭐 놀이기구, 그래서 지금은 이제 안 타요, 그냥.
아들이랑 같이 갔을 때 놀이기구 탄다라면 정말 안전한 놀이기구. 물론 이제 아들이 아직 나이가 어리고 키가 안 돼서 되게 그 놀이기구 중에 위험한 거를 못 타긴 하지만 저 역시도 위험한 걸 타지 않습니다. 네, 분란을 만들기 싫어하는 성격입니다. <laughs> 근데 오늘 진짜 날씨는 되게 좋네요. 요거를 보시면서 좀 힐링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런 그냥 넓은 탁, 탁 트여 있는 경치들도 보시면서 좀 심리적으로 안정도 좀 많이 취하시고, 항상 이게 저도 이제 이 환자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면, 아, 이 심리적인 부분을 다스리는 게 진짜 힘든데, 음, 제가 이제 앞으로 해야 될 일은 사실 그렇잖아요. 저희가 이 치료를 받는 부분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를 어떤 걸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지는 사실 저는 이제 다른 분들의 생각을 모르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모든 치료는 제가 하는 게 아니고 병원에서 하게 되잖아요. 저희가 그 병원에 있는 의료진들보다 더 많은 정보를 알 수도 없고, 또 저희가 듣고 있는 정보들은 사실 통계가 없는 정보들이 항상 제일 많아요. 그러니까 뭐 유튜브라던가 아니면은 뭐 소위 저처럼 뭐 단톡방에서 얘기를 듣는 그런 정보들. 그렇지만 이게 이제 아마 암 환우분들이 보통 대부분 이제 알 거예요. 모든 너무 많은 케이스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 그 케이스를 저희가 통계 낼 수가 없어요. 주변에 있는 얘기 몇 개 얘기만 들어가지고 그걸 가지고 합리화, 일반화 시킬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저는 그 치료는 병원에 맡기고 제가 할 수 있는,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이 심리적인 부분, 치료에 가장 도움이 될 수 있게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는 심리를 가져가는 거. 그 공부는 저희가 할 수 있잖아요. 뭐 책을 사서 공부를 하던지 아니면 유튜브를 찾으면서 어떤 호흡법을 공부를 하던지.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 제가 이십 대 초반까지 개신교를 믿었었는데 어떤 계기로 개신교를 제가 이제 못 나가게 됐어요. 그러면서 이십 대 한 초반에서부터 지금까지 사실 제가 종교를 믿지 않고 지금까지 지내왔는데, 어머니가 성당을 다니고 또 주변에 그 어머니 친구분들이나 지인분들이 성당을 많이 다니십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성당을 다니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성당을 다니면서 어, 교리 공부를 이제 구월 달부터 시작을 했어요.
마장호수 관리사무실에서 알려드립니다. 오월부터 시월까지 마장호수 출렁다리 운영시간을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 운영하오니 관광객 여러분들께서는 불편을 겪는 일이 없도록 이용시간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것처럼 어, 심리적으로 좀 안정을 취할 수 있도록 어, 다른 환우분들도 좀 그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오월부터 시월까지 마장호수 출렁다리 운영시간.
아, 이제 집에 이제 밥을 먹으러 가려고 출렁다리 끝에 오는 길에 그 이용시간 안내를 하려고 이게 방송을 하는 게 같이 영상에 들어와 가지고 끝부분에 좀 영상에서 막 저기 뭐야 음성이 좀 되게 안 들릴 것 같은데, 어, 말씀드렸다시피 뭐 이게 심리적으로 안정을 취할 수 있을 것들을 본인 스스로도 많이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정말 힘들죠. 사실 이게 제일 힘든 부분 같아요. 치료보다 제일 힘든다고 생각이 드는 게, 치료는 병원에서 제가 받기 때문에 어려운 일은 없잖아요. 그냥 제가 가만히 있으면 아플 때도 있지만 뭐 아픔을 참고 그냥 치료를 받으면 되지만, 이 심리적인 부분이라는 거는 내가 지속적으로 다스려야 되고 또 어떤 방법이 없고 나만의 그 나만의 그 심리적인 그 다스리는 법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정말 사실 힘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다고 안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리고 무조건 해야 되는 일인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좋은 생각, 뭐 내가 평상시에 좋아했던 거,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좋아하는 일을 다시 찾아보고, 또 어떤 뭐 그게 책이 될 수도 있고 뭐 어떤 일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겠지만 그것들을 찾아보고 또 그 안에서 네, 종교라는 부분, 믿음이라는 부분도 반드시 또 필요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저는 일단은 지금 성당을 다니면서 한편의 믿음을 좀 가지고 가려고 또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가끔씩 제 이 건강이 허락하는 한, 체력이 허락하는 한도 내에서 이렇게 나와서 좀 힐링도 좀 하고, 너무 막혀있는 공간에, 갇혀있는 공간에서 생활을 하다 보면 아무래도 사람의 그런 생각이 지속적으로 좋은 쪽으로 생각이 들 수가 없을 것 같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또 기회가 된다면 주변의 지인들이나 친구들도 자주 만나면서 웃음을 나눌 수 있고, 정말 정말 쓸데없는 대화라도 이렇게 하면서 그냥 그런 부분들, 특히 보호자분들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정말 또 많이 신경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환자하고 지속적으로 이렇게 좋은 대화를 나눠주면서 환자의 기분이라든가 여러 가지 부분들을 좀 업그레이드가 업이 될 수 있게끔 해준다면 환자의 컨디션이 점점 좋아지지 않을까 싶어요. 쉬운 일은 정말 아닙니다. 근데 쉽지 않다고 안 할 수는 없잖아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항상 시청해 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다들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